감동은 영혼으로 승화한다. 시리즈 중에서도 명작으로 불리는 이스2 사라진 고대 왕국 스토리 영상입니다. 1편의 주요 내용이었던 다음의 탑이 무너지고 게임은 시작된다. 주변이 빛으로 둘러싸이며 하늘에서 떨어진 아돌은 또다시 정신을 잃고 쓰러졌고 란스 마을의 한 소녀가 그를 돌봐주었다고 합니다. 부럽게도 늘 여자복이 많은 분입니다. 이곳은 오래전부터 이스라 불렸고 근처에 탄광이 있어 사람들의 생계를 책임졌지만 최근에 마물이 나타나 생계가 곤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보를 모으던 중 장로님께선 폐허에서 전설의 여신을 닮은 듯한 두 명의 소녀를 보았다고 한다. 또한 1편의 주요 내용이었던 이스의 책에는 신관들의 기억이 봉인되어 있고 성역 토로에 가서 신관들에게 책을 돌려주면 신관들의 인도를 받을 수 있게 된다고 한다. 자, 보기보다 대단한 분입니다. 일단 간호사 누나를 보기 위해 병원에 들린 아돌. 라스트니 폐광에 낙반사고가 생겨 구조 부탁을 받은 아돌은 폐광으로 향하게 된다. 폐광으로 가기 전 사과 꼼수로 장비를 맞출 수 있다. 전투는 1편과 마찬가지로 사이드 몸통 박치기이고 마법이 추가되었네요. 자, 이분은 무기를 공짜로 주는 분. 석상에 이스의 책을 돌려주면 계시를 받게 된다. 700년 전 이스는 마물의 추격을 피해 천공을 떠도는 방주가 되었다. 이스에 또다시 재앙이 부활하고 있다. 곳곳에 마물이 출현하고 마의 원흉은 살몬 신전에 존재한다. 과거 이스를 천공에 올릴 정도로 엄청난 힘이 있었다. 마물은 마물이 만들어내는 것이고 마의 존재를 없애려면 두 명의 여신이 있어야 하니 여신을 찾아라. 성역 토로를 지나면 폐광이 나오고 곧 의사 프레어를 만나게 된다. 출발 전 바노아에게 프레어에게 편지를 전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던 아돌. 편지엔 리리아가 병에 걸려 희귀 약초인 로다 열매와 셀세타의 꽃이 필요하다는 내용이었다. 폐경의 마물 때문에 자신은 구하기 힘들다며 아돌에게 대신 재료를 구해달라는 부탁을 받게 된다. 구해준 사람에게 보따리를 내놓으라더니 아돌은 리리아에게 간호를 받은 적이 있고 예쁘니 구해주기로 하자. 약을 건네주자 거짓말처럼 건강해진 리리아. 마지막 이스의 책을 건네주자 살몬 신전으로 향하라는 신관. 드디어 봉인된 문이 열리고 어디선가 아돌을 지켜보는 누군가가 있었는데 살몬 신전을 바치고 있던 롤티아 빙벽에 다다른 아돌.
번드브레스에 도착한 아돌. 루에게 얼마 전 인간의 아이가 마물에게 어디론가 끌려갔다는 정보를 듣게 된다. 살몬 신전을 가기 위해선 용암 마을의 다리를 건너야 하는데 고장났다며 아돌을 경계하는 마을 사람들. 사건의 진상은 며칠 전 검은 망토의 남자가 빨간 머리의 아돌이 곧 올 거라며 다리를 건너지 못하게 아들 탈프를 인질로 데려갔다는 것. 탈프를 구하기 위해 떠나는 아돌. 그때 란스 마을에서 리리아도 실종됐다는 소식을 듣게 된다. 갈라진 바위 틈에서 사람 목소리가 들리고 그곳에 탈프가 있었다. 탈프는 키스라는 마물과 함께 있었고 바위가 단단해 바위를 부수기 위해서 검은 진주가 필요하다고 했다. 검은 진주를 건네주니 키스는 흉폭해지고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다. 탈프는 아들 때문에 갇힌 거지만 구해줬으니 비긴 걸로 하자며 콜레를 내뿜었다. 기뻐하는 마을 사람들. 그동안 차갑게 대해 미안하다며 다리를 내려주었다. 문지기를 해치우고 라미아 마을에 도착한 아돌. 상점에 예쁜 누나가 있으니 한 번씩 들려보자. 살몬으로 가기 위해 최종문을 지나야 하고 거기에는 고트라는 문지기가 있었다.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달라는 염소고트. 며칠 전 꿈속에서 두 여신이 나타나 빨간 머리의 아돌이 곧 올 거라며 아돌을 도와달라는 계시를 받았다 한다. 또한 살몬 신전의 동료 마리아가 제물로 끌려갔고 사단은 자신의 여인을 구하기 위해 살몬 신전으로 향했다고 한다. 살몬 신전은 매우 강한 곳이므로 하다트씨에게 여러가지 조언을 들으라는 고트. 하다트씨는 먼 곳에서 자신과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리리아의 조개 껍질을 주며 아들 사다가 집안의 가보인 검을 가지고 살몬 신전으로 향했지만 며칠째 소식이 없다며 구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자, 이제 조력사도 생기고 드디어 살몬 신전에 도착한 아돌. 마을의 문지기는 입구를 지키고 있었고 루로 변신해 자신이 아돌을 물리쳤고 검과 방어구가 증거라며 내밀자 자바가 있는 신전에 가서 보고하라며 자바의 위치를 알려주는데 자바는 북쪽의 광장에서 마물의 회의에 참석했다는 말을 듣고 광장으로 향하는 아돌. 그곳에선 회의가 진행되고 있었다. 산 제물로 잡아들인 인간들이 열쇠를 가지고 도망쳤고 혹여 열쇠가 아돌에게 넘어가지 않을까 노심초사하고 있었다.
탈주자를 찾기 위해 헤매던 중 다레스가 나타나 검은 로로 변하는 저주를 걸고 사라져버린다. 지하수로에서 탈출한 사람들을 찾은 아돌. 하지만 아돌의 모습은 누가 봐도 마물이기 때문에 문을 굳게 닫아버린다. 마을에 돌아가 레그라는 성인에게 자신의 처지를 설명하자 탈몬 신전에는 다비의 마법 물건 중 성스러운 잔이 있고 우물을 채우면 성스러운 물로 바뀌어 저주를 풀 수 있다고 한다. 탈몬 신전에 있는 성스러운 잔을 뿌려 저주를 풀게 된 아돌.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와 기쁘지만 룰의 모습도 애교 있어 아쉽다는 레그 영감. 아, 그런 취미였던가. 탈주자의 은신처엔 여러 마을의 사람들과 리리아가 있었다. 리리아는 산책을 하던 중 마물에게 잡혔고 종당 근처에 있었는데 키스라는 마물의 도움으로 사람들과 탈출할 수 있었다고 한다. 또한 신전에 가기 위해선 열쇠가 필요하고 그걸 키스에게 받았다고 한다. 아돌에게 필요할 거라며 건네주는 리리아. 재회의 기쁨도 잠시. 어디선가 나타난 다레스는 덕분에 탈주자들을 찾을 수 있었다며 감사를 표하고 모두를 돌로 만들어버리고 사라져버리는데 자신의 나약함을 느끼며 괴로워하는 아돌은 지하수로에서 드디어 키스와 만났다. 개구리 왕자. 키스는 여신의 왕궁으로 가기 위해서는 지하의 물을 다 빼야 갈 수 있고 종당에서는 산 제물의 의식이 진행되고 있으며 종이 5번 울리는 순간 마리아는 죽게 되는데 입구를 자바라는 자가 막고 있어 자신은 어쩔 도리가 없다며 아돌에게 구해달라는 부탁을 받게 된다. 여신의 왕궁에 도달한 아돌. 그곳엔 두 명의 여신이 있었다. 여신은 종당의 꿈꾸는 석상을 사용하면 돌이 된 사람들을 되돌릴 수 있다고 했다. 종당의 입구를 지키는 자바를 가볍게 물리치고 안에 들어가자 첫 번째 종이 울리는데 그리고 그곳엔 마리아가 붙잡혀 있었다. 도망치라는 마리아를 뒤로한 채 종이 있는 최상층으로 향하는 아돌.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이제 마지막 종이 남았지만 아돌 앞을 막아서는 다레스. 다레스는 종의 의식을 가르쳐주는데 이스에는 여신을 섬기는 육신관의 자손이 각지에 살고 있었고 마의 지배를 위협하는 존재인 육신관의 자손들을 말살하기 위한 의식이었다는 말을 남긴 채 마지막 종을 울리고 만다. 마리아는 그렇게 움직임이 없었다. 여신은 꿈꾸는 석상의 이마에 검은 진주를 끼워 넣고 종당 정상에서 석상을 사용하면 사람들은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온다고 했다. 또한 마지막 전투의 때가 다가와 신관의 후손들에게 신전으로 와달라는 부름을 보냈다는 여신. 드디어 마지막 전투가 다가온 모양이다. 사람들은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지만 라리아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상태였다. 라리아는 대체 어디로 간 것일까? 지하수로에서 사다를 만난 아돌. 사다는 마리아를 찾던 중 다레스에 의해 돌이 되었다고 한다. 애인 마리아의 소식을 전하자 절망에 빠지는 사다. 자신보다 아돌에게 이 검이 어울린다며 집안의 가보인 크레리아 소드를 아돌에게 넘겨준다. 드디어 얻은 최강의 검 크레리아 소드. 사다트에게 아들 사다의 이야기를 전해주자 고맙다며 최강의 아머 크레리아 아머를 얻게 된다. 신전 지하에 다다르자 다레스가 앞을 막아선다. 다레스를 가볍게 물리치고 이스의 중심부에 들어선 아돌. 중심부에는 탈프, 마리아, 키스, 보트, 리리아가 있었다. 죽은 줄 알았던 마리아는 팔찌 덕분인지 살았다고 한다. 사람들을 뒤로 한 채 입구에 다다르자 두 여신이 있었다. 두 여신은 미동이 없었다. 그때 문 앞에서 어느 목소리가 들려온다. 700년 전 목적을 앞에 두고 두 여신에 의해 패해 심연의 어둠 속에 빠진 마. 시간이 지나 두 명의 여신을 봉인하였고 지금이 마의 지배 아래 종말의 때가 왔다는 소리를 하지만 그때 나타난 신관의 후예 고반은 아돌에게 은 하모니카를 넘겨준다. 자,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스 1편의 사람들이다. 은 하모니카를 불자 결계가 풀리며 두 여신은 해방된다. 오래전 마를 봉인할 때 크레리아라는 금속도 봉인하였지만 인간의 채굴로 인해 크레리아는 은이라는 이름으로 채굴되었고 마도 함께 깨어났다고 한다. 마의 근원은 거대한 검은 진주이며 두 여신은 마를 물리쳐달라며 아돌의 검에 이스의 힘을 결집한 힘을 전해준다. 젬마에게 크레리아 실드를 받고 최후의 싸움에 나선 아돌은 마왕, 다무를 물리치게 된다. 다무를 힘겹게 물리치고 피나와 레아, 육신관의 후손들, 그리고 라리아가 아돌을 기다리고 있었다. 인간의 편의를 위해 사용되던 마법, 그로 인해 세계는 위험에 처했다. 평화를 되찾았다며 마법의 힘을 다시는 쓰는 일이 없도록 지켜본다는 여신. 700년에 걸쳐 하늘과 지상의 사람이 다시 만남에 여신은 아돌에게 감사함을 전한다. 그리고 놀랍게도 키스의 정체는 훈남의 인간이었다. 저주에 걸려 마무리되었다나 뭐라나. 아돌이 살아 돌아와 기쁘다는 리리아. 그리고 1편의 여주인공이었던 피나. 사실 피나의 정체는 여신이었다며 미안함을 전한다. 여신이 아닌 한 여인으로서 아돌을 만나 기뻤다는 말과 함께 마지막 이별의 말을 남긴 채 피나는 쓸쓸히 아돌 곁을 떠나며 게임은 그렇게 끝이 난다.